안녕하세요. 한핑크루티비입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꾹꾹꾹 누르기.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제가 오늘 롯데몰에서 순서대로 사왔어요. 먼저 요구르트 아몬드예요. 요, 그 아몬드가 요구르트 맛인가 봐요. 제가 이건 이따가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워터젤리 사과. 제가 이걸 샀는데요. 롯데몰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사과 맛이 워터젤리, 그니까 이 음료수에 젤리 같은 게 들어있나 봐요. 이걸 마시면 이제 젤리가 입안에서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오늘 롯데몰에서 장이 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롯데몰에서 이걸 샀는데 이게 코아쿠토라는 사탕이라는 건데요. 이거, 이게 요즘 유튜브에서 진짜 에이에스엠알로도 유행하고 있다는 그 유리사탕, 그 입안에서 깨물면 진짜 이빨이 아플 정도라는 그 코아쿠토 사탕인데요. 제가 이걸 오늘 바로 샀어요. 제가 너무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걸 샀는데 왠지 이빨이 아플 것 같으니까 제가 이따가 이거는 진짜 조심스럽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 세 가지의 어, 유행이라는 물건들을 한번 사와봐서 이렇게 공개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잊지 말기, 그리고 구독 설정 꾹꾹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돌아올 때까지 안녕!